안녕하세요, K-WAVE 팬 여러분, 김태민입니다. 네, KWAVE U에서 많은 분들이 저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. 네, 벌써부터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 그럼 제가 그 관심에 힘입어 소원을 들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뤄드릴 소원은 애교네요. 이게 소원이 KWAVE U 채널에서 이렇게 랜덤으로 진행을 한다고 해서 제가 자신은 없지만 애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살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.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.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. 1 더하기 2는 귀요미, 2 더하기 2는 귀요미, 3 더하기 3은 귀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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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 더하기 4도 귀요미, 5 더하기 5도 귀요미, 6 더하기 6은 귀요미, 나 귀요미.
삥삥 뿅. 간단하게 애교를 보여드렸습니다. KWAVE U 채널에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그라들어도 열심히 했어요. 저 김태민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I love you, KWAVE U. 이상 김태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